어, 네, 지금부터는 확률에 관해서 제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률인데 확률 전반적인 심도, 어, 심도 있는 내용보다는 어, 저희가 다루는 이제 인공지능, 특히 머신러닝에서 필요한 확률을 간단하게 살펴보는 정도. 그렇기 때문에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률에 대해서 어, 완전히 완벽히 이해를 하겠다가 아니라 이것은 여러분들이 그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확률에 대해서 여기서 언급만 하는 정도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확률에 대해서 더 좀 더 깊이 있는 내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좀 따로 공부를 하기를 권합니다. 자, 그리고 확률을 어, 이야기할 때 항상 처음으로 여러분들이 random variable이라는, random variable이라는 단어를 꼭 들어보셔야 되는데 이것은 어, 확률에서 처음 나온 개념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줄여서 알브이라고 하는데 어, 그 rough한 정의는 어떤 variable인데, 그러니까 문자죠. 문자인데 문자에 어떤 probability가 assign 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variable with probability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그 얘기는 뭐냐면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그 주사기를 던졌을 때 그 그것을 variable x라고 하면 이 값은 일에서 이 이렇게 육까지 가질 수 있고 이 숫자들이 가질 수 있는 확률은 육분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 이제 이것을 random variable로 저희가 어떤 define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그 어떤 이러한 random variable이 특정한 a라는 값을 가질 확률을 이제 저희가 계산할 수 있을 것이고 표기는 official하게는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random variable을 말하는 것이고 그 랜덤 보통 대문자를 쓰고 여기는 소문자를 씁니다. 그것이 어떤 특정 A 값을 가졌을 때의 확률을 표현하고 이렇게 뭐 줄여서도 충분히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확률이라는 것은 probability라는 것은 특징이 특징이 어 항상 양수여야 합니다. 음수인 확률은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경우를 다 확률을 다 더하면 항상 일이어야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만족하는 것을 확률이라고 하고 어, 여기서 그 만약에 random variable이 continuous, 즉 연속적이면 continuous한 random variable이 될 것이고 여기서 discrete하면 discrete한 random variable이 됩니다. 엄밀하게는 엄밀하게는 discrete한 경우에는 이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것이 어, 크게 문제가 없지만 continuous 할 경우에는 어떠한 그 random variable이 포인트 값을 가진다는 것은 사실은 항상 확률은 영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그래서 그 경우에는 어떤 x라는 것이 뭐 예를 들어서 아주 그 델타만큼의 어떤 아주 그 fine, 아주 작은 미소의 어떤 범위 내에 있을 때 범위로서 확률을 정의해야 해야 되지만 continuous한 경우에 어, 여기서는 그렇게까지 어, 생각하지 않고 그냥 엄밀하게 제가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x라는 random variable이 특정한 값을 가질 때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생각할 때는 discrete하게 생각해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한 경우에는 어, 확률이 정의될 수 있고 확률이 정의되는 어떤 variable은 우리가 random variable이라고 한다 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random variable에 대한 것들이 정의가 되고 나면 이제 추후에 확률에 대해서 우리들이 이야기를 어, 진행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음, 좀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렸듯이 예를 들어서 어떤 주사위를 던졌을 때 그 나오는 값을 x에 표현하기 위한 random variable x라고 했을 때 그 x가 가질 수 있는 것은 일부터 이에서 육까지이고 그 경우 모두가 어, 경우의 수가 이제 유니폼하다면 다 확률이 육분의 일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이 이렇게 해서 어떤 random variable 하나를 정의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첫 어, 주사위 두 개를 던지, 던지는데 첫 번째 주사위를 던졌을 때 나오는 값이 x, 이것도 역시 random variable이겠죠? 엑스투도 또 다른 random variable일 거고, 그러면 이거 두 개를 더한 것도 예를 들어 여기서 y라고 하면 이 y도 random variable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뭐 확률을 y라는 random variable이 오일 확률은 어떻게 되느냐? 뭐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엑스 원, 엑스투가 있는데 일, 사, 이, 삼, 삼, 이, 사, 일인 경우에 오가 되기 때문에 각각이 여섯 가지에서 서른여섯 가지 중에 네 가지, 그렇게 해서 이렇게 확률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될 것은 random variable들을 두 개를 더하여도 역시나 또 다른 random variable이 되고 거기서 우리가 각각의 확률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또는 경우의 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것도 계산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을 좀 더 도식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가 엑스 원, 엑스투이면 어, 보시면 이게 이 포인트, 이 포인트가 의미하는 것은 엑스 원이 일이고 엑스투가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포인트, 이 포인트가 의미하는 엑스 원이 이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관심 있는 것은 오인 경우이니까 일, 사, 이, 삼, 삼, 이, 사, 일 이라고 해서 이 경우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경우가 이제 여기는 이제 A라는 것이 이제 Y니까 이것이 오인 경우겠죠? 오인 경우, 그래서 여기 삼이고 오인 경우, 그럼 우리가 그 경우에 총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래서 계산을 하면 확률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어, 도식적으로 한번 표현을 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random variable에 대해서 저희가 random variable define이 되고 나면 나면 expectation이라는 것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한국말로는 기대값이라고 하는데 expectation이 무엇이냐 하면 일단 우리가 x라는 random variable이 있고 그 x가 에 대해서 확률을 그 정해져 있으니까 이것이 만약 dis, 이것이 discrete한 finite 하니까 summation 할 수 있을 것이고 연속적이라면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었을 때 이것을 expecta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건 정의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을 가장 잘 기대값이라는 것이고 그래서 그 random variable에 associated probability를 해서 모든 x에 대해서 summation 하거나 적분을 하거나. 그러면 그죠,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통계에서 그 sample mean이라는 것을 많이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뭐 평균 한번 생각해 보죠. 평균. 평균이라고 하면 x가 x가 음, 그 랜덤 어, n번 제가 m 샘플들이 있는데 samples가 있는데 그럼 이것의 평균은 평균은 이것을 다 더하고 m으로 나눠주는 거겠죠. 나눠주는 거겠죠. 이것을 다르게 풀면 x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m 이것을 우리가 p of x로 계산 어, 간주할 수 있고 그 이야기는 뭐냐 하면 그 random variable의 probability를 uniform하게 저희가 가정을 한 겁니다. sample mean의 경우에. 아시겠죠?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좀 엄밀하게 이거가 general하게는 expectation이지만 그 확률이 유니폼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variance도 계산할 수가 있죠. variance는 x가 있는데 x의 평균이겠죠. 그것에 대한 거리를 어, 이게 음수일 수도 있고 양수도 있으니까 전부 다 제곱을 해서 양수라고 그거에 또는 expectation 또는 평균을 취하면 이 variance는 그 물리적으로 어떤 의미냐면 평균에서 이것들 x들이 얼마나 멀, 멀리 떨어져 있느냐에 대한 것을 우리가 어, 그것을 나타내는 물리량이라고, 물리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mean 또는 expectation 또는 variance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그 single variable에 대한 것을 제가 살펴보았고 랜덤 어, random variable이 하나가 아니라 multivariable 여러 가지가 여러 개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랬을 경우에는 제가 항상 자주 나타낸 것은 이제 벡터로 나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형식으로.
그래서 역시나 어, 칼럼 벡터로 표현을 할 테고, 그래서 multivariation, multi multivariate random variable 또는 랜덤 벡터라고 표현하는 것은 이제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러면 어, 각각이 random variable이 되는 것이고 각각이 어떤 확률들이 associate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이런 칼럼의 형태로 묶어 놓았을 때는 이제는 저희가 관심이 있거나 고려해야 될 random variable들이 더 많아지는 것이고, 이것을 칼럼의 형태로 나타내서 한번 생각하고 어, 이러, 이렇게 되었을 때 이제 재밌는 것들, 재밌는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